최근 보도에 따르면 중국은 반도체 산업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고 있지만 첨단 칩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능력을 갖추기까지 오랜 기간이 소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미국 시장조사업체 아이디씨는 중국이 최신 반도체 기술을 개발하려면 삼에서 사 세대 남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일 일 업계에 따르면 마리오 모랄레스 아이디씨 부사장은 십구 일 미국 경제방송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중국이 최첨단보다 여전히 삼에서 사 세대 뒤처졌다고 생각한다며 선두 경쟁력을 갖추기까지 십 년 이상 걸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모랄레스 부사장은 중국이 고급 칩을 생산하려면 소프트웨어와 장비를 확보해야 한다며 중국 최대 칩 제조사 에스엠아이씨를 지적했습니다. 그는 에스엠아이씨는 이십팔 나노미터를 지원할 능력을 가진 데다 십사 나노미터 제품도 만들기 시작했다면서도 현실은 중국 생태계조차 그 기술을 쓰지 않는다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엠아이씨는 미국, 유럽, 심지어 대만 고객의 비용을 낮출 수 있도록 기술 수준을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대만과 한국이 고급칩 제조 능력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며 한국 삼성전자와 대만 티에스엠씨는 이미 칠 나노미터 칩을 대량 생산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중국의 반도체 개발 의지는 여전히 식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중국의 음식 배달 앱을 운영하는 회사가 반도체에 투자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십칠 일 씨엔비씨는 중국판 배달의 민족으로 불리는 메이투안이 인공지능 칩 스타트업을 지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의 에이아이 칩 스타트업 악세라가 메이투안을 포함한 투자자로부터 팔억 위안을 유치했습니다. 씨엔비씨는 중국 베이징은 반도체 연구개발뿐만 아니라 자급자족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다면서 스마트폰부터 자동차까지 다양한 상품에 반도체 칩이 들어간다며 중국 정부가 전략적으로 중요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중국 정부가 반도체에 집중하면서 중국 거대 기술 기업이 돈을 쏟아붓도록 자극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중국 일 위 인터넷 서비스 기업 텐센트는 자체 칩 삼 종을 출시했고 중국 상하이에 본사를 둔 에이아이 칩 개발 업체 엔플레임 테크놀로지에도 투자했습니다. 또 중국 대형 정보기술 기업 바이두는 지난해 에이아이 칩 사업부를 세우고 에이아이 반도체 이 세대를 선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